안녕하십니까, 힐링 가족 여러분. 네, 저는 지금 어린이대공원 분수대 앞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를 왜 왔느냐고요? 네, 대공원에도 걷기 좋은 맨발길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새로운 또 접근 방법을 한번 찾았습니다. 제가 오늘 잠시 후에 걷는 장소도 또 이제 수맥에 대한 좀 관심을 갖게 돼가지고 또 수맥봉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한번 이 어린이대공원 걷는 길에는 수맥이 없는지, 수맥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좋은 시간 한번 같이 하시도록 하시죠. 잠시 뵙겠습니다. 분수가 음악에 맞춰서 아주 자유롭게, 네, 아주 아름다운 물줄기를 지금 뿜어내고 있습니다. 네, 대공원 내 분수대 앞 음악 광장. Oh, very nice. See you later. 네, 안녕하십니까, 힐링 가족 여러분.
오!
예, 제가 오늘 어린이대공원 맨발 걷는 장소에, 네, 지금 수맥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걸 가지고서 이 맨발 걷는 장소에 그 수맥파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걸으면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엘로드가 지금 펴져 있습니다. 이게 지금 X자로 바뀌면은 수맥이 있는 거고, 이게 펴지면은 수맥이 없는 장소로 보는 원리입니다. 네, 그럼 수맥봉을 가지고 한번 쭉 맨발 걷는 장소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그럼 저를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사모님도 같이 가시죠.
네.
예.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 지역이 지금 생각 깜짝 놀란 게,
잘해줘. 이야기 잘해줘.
예, 말도 잘하시는데요?
예, 지금 그 수맥봉이 지금
응,
세상에.
X자로 변하지 않고 있는 거 보니까 이 수맥이 없는 곳이 그 분명합니다. 네, 대단한 장소입니다.
아, 그리고 몸매도 멋있어요.
응.
응.
저는요.
키도 크시고 아주 늘씬하시고.
저는 시원찮아요?
세상에.
<laughs>
아니, 저는 시원찮냐고요.
아니요, 사장님도. <laughs>
<laughs>
네, 지금 여기, 잠깐만요. 여기 이쪽으로 걸을까요?
네네.
어디, 오른쪽으로?
일로 해서 밑으로 이렇게 해서.
예, 예. 올라가서? 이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해서.
예, 예, 예. 여기 한번 여기가 전체 길이가 한 몇 미터 정도 될까요?
글쎄, 이건 모르겠네.
여기가 전체적으로 여기 길을 다 합치면은 1km 정도 되겠죠.
예. 예. 전체 합치면 한 1km 되는 맨발 걷기 장소가 되겠는데, 지금,
Left, left, left.
Left.
여기.
Left가 여기지.
예. Left가 이쪽인가요? 예. 그 엘로드의 움직임을 계속 좀 주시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지금 그 엘로드가 지금, 수맥을 지금 탐지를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맨은 조금 떨어져서 쫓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대단해요. 여기 지금 전혀 그 수맥봉이 움직이고 있지가 않습니다, 지금. 네, 지금 30cm 간격을 두고 제가 그 엘로드의 그 방향을 지금 점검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걸어온 장소는 지금 현재 수맥파가 지금 감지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어디로 직진할까요? 네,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네. 스트레이트.
분명히 수맥이 있는 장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체 걷는 장소에서 어느 정도의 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중요하니까, 뭐, 일부분에서 나왔다고 해가지고 뭐 그 장소가 나쁘고 그런 장소는 아니겠죠. 그죠? 네. 네, 이곳을 지금 한 분이 계속 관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걷는 장소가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장소가 지금 수맥의 영향도 지금 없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지금 걷기에 좋은 장소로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린이대공원 정문에서 약 한 600m 떨어진, 예, 놀이동산 입구를
회원이 많아요. 회원 많아요. 회원이 많아요.
예.
지나면은 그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회원이 많다.
그래요?
그 세븐일레븐 편의점 뒤쪽으로, 예, 들어가시면은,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그 세븐일레븐 편의점 뒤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 맨발 걷는 장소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입구에는 그 음수대가 있어서, 물을 그 아리수 물이 있으니까, 라이트, 예.
오른쪽, 라이트.
여기 대단한 장소입니다. 전혀 L로드가 움직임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네, 오, 여기 지금 수맥파가 지금 없는 좋은 걷는 장소가 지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번 천천히 걸어 보십시오, 혹시. L로드를 약간 숙이세요, 앞을. 약간. 네. 변화가 있나요?
없어요?
대단합니다. 네, 여기 수맥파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다른 분, 제가 혹시 저하고 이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른 분에게 지금 L로드를 넘기고 한번 지금 걸어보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변화가 없죠, 그죠?
네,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변화가 없는 것 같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사람과 관계없이 지금 수맥이 흐르고 있지 않은 그런 좋은 장소로 지금, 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으로.
네, 발 조심하시고요. 네, 맨발 걷는 장소로 여러분들께 L로드를 통한, 예, 수맥파 탐지를 통해서, 예, 이왕 걷는 거 수맥도 없으면 좋으니까, 예, 한번 오늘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사모님은 어떠세요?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하니까,
어우, 좋죠.
네, 괜찮죠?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 검사까지 이렇게 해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예.
뭐 이거 아까 우리 저기 이 사장님
L로드가 아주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지금.
예, 변함이 없는데요?
변함이 없는데요.
예, 예.
여기도 많이 걷는 사람, 지역 주민들이 많이 애용을 하는 그런 맨발 장소인데, 지금 저희가 한번 수맥 체크를 한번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건국대학, 거기 건대에서도 많이 오고요.
예, 예.
잠실에서도 많이 오고, 논현동에서도 오고 그래요.
잠실에서도 많이 오고, 아, 논현동에서도 오고,
예, 예. 왜냐면 대모산에 멀으니까 전부 일로 들어오세요.
예, 예. 아, 그 이유가 있는 거죠, 뭐. 여기가 또 여름에 특히 지금 그늘이 많이, 그죠?
예, 예. 예.
녹음이 져 있고 하니까.
예. 덥지도 않고,
예. 근데 여기 걷고 많이 좋아 주신 분들이 많은가 봐요, 여기.
예.
아, 그래요?
저기, 그 뭐죠?
예.
통풍을 고치셨고, 예.
아, 통풍을 고친 분도 있고, 그리고, 예.
이거 만드신 분이 통풍을 고치셨어요.
아, 통풍을 고치셨구나.
근데 그렇게, 예. 조금 전까지만 해도 여기 이제 다니다가 이제 저기 발 다치실까봐 이런 이제 잔 돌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캐내버리시고 그러셨는데, 예.
아,
거기도 다 좋다고 나오고 그랬는데,
예. 아, 여기 터가 좋은가 봐요.
예, 그런가 봐요. 너무 좋은데요?
그런가 봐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데.
예. 진짜 걸어보니까, 이렇게 뭐, 편안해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저기 좀 민감하신 분들은, 좀 걸어보면 알아요.
예. 아, 산에도 수맥이 있나요? 이 높은 산에?
있을 수 있죠.
높은 산에도요?
예, 여긴 높지도 않잖아요, 근데.
예, 높지도 않아요, 저기.
이건 뭐 산도 아니죠, 뭐.
예, 산도 아니에요.
그냥 언덕.
예, 예. 저 밑으로 또 내려가 주세요, 사장님. 저 밑으로. 저 밑으로. 저 풀.
예, 안녕하십니까, 힐링 가족 여러분. 지금 그 어린이대공원, 그 많은 분들이 여기 맨발을 걷고 있다 그래가지고 와서 한번 그 수맥봉을 통해서 이 지역을 한번 센싱을 해봤는데, 아, 수맥이 지금 없는 걸로 지금, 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만 이제 제가 했을 때 이게, 아, 수맥봉에 문제가, 어떤 변화가 있을 줄 알았는데, 다른 분을 이제, 아, 다른 분이, 아, 동일하게 지금 체크를 해봐도 동일한 지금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지역이 맨발 걷는 데 있어서 건강한 길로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네.